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유아교육과 수시 등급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2020학년도 입시 결과는 아직 안 나온 대학들이 많아서 2019학년도, 그러니까 작년이 아닌 재작년 입시 결과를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서울에는 이런 대학들이 있어요. 덕성여대, 삼육대, 성신여대, 이화여대, 중앙대, 총신대. 그러니까 중앙대, 이대, 성신여대, 삼육대, 덕성여대, 총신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인서울 유아교육은 상당히 희귀하다. 레어 아이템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나씩 보면은 덕성여대는 학생부 100전형으로 선발했을 때가 이제 평균이 2.2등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최저는 328, 2019학년도에는 그랬어요. 근데 2020학년도에는 최저가 완화가 되었고 올해는 더 완화가 되어요. 그래서 이거보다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게 덕성여대 유아교육이고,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평균 2등급, 논술은 이제 평균 3.88등급이 2019학년도의 입시 결과입니다. 삼육대는 이제 적성고사에서는 평균 3.78등급, 학생부 종합은 평균 3.34등급. 그리고 요거는 살짝 이상한, 그러니까 2019학년도에 삼육대 유아교육이 너무 낮은 평균이 3.0인데, 이런 걸 보고 3.0이니까 내가 지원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그렇죠. 2020학년도 삼육대는 나왔으니까 한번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나온 거, 서울에는 유아교육 나온 것만 한번 보면은 유아교육 서울 그럼 누가 있냐? 지금 나온 게 세 개네요. 일단 성신여대 교과는 3.51까지 떨어졌고요. 2.65에 3.51이었고, 삼육대학과 유아교육은 장난 아니죠. 평균 1.89까지 올라갑니다. 원래는 2019는 어디 왔었는데 2019는 3.02였는데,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아, 내가 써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저건 조금 이상하다. 왜냐면은 유아교육이 인서울이 없으니까 얼마나 가고 싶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를 봤을 때는 3.0이고 난 2.8등급이니까 지원하면 안전하겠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 성신여대 2019학년도에 성신여대는 학생부 100에 최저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내신만 좋은 학생들이 들어갔었던 거고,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으로는 2.4등급. 근데 2020학년도에는 성신여대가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에서는 평균이 2.6, 갑자기 최저 점수까지 까줘서 그러는데 평균이 2.6이니까 2.6 비슷하죠. 그러니까 평균 2.4나 2.6이나 평균은 비슷하다. 이때는 평균만 공개했고 2020학년도에는 평균이랑 최저까지 공개를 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평균이 여기서 2.65로 내려오고 최저가 3.51까지 내려왔다. 2.65가 이때 그러니까 1.58이 2.65로 평균이 내려간 거죠. 왜냐면은 얘네들은 하락. 그러니까 왜냐면 최저 기준 3합 7이라는 게 적용되는 해였기 때문에 여튼 그렇습니다. 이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등급 고교 추천 전형, 그러니까 추천받은 전형이죠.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평균 2.21등급. 근데 얘네들도 최저가 이제 완화가 되었을 거예요. 3합 6인가로 이제 완화됩니다. 그러면은 올해 입시 결과는 이거보다 올라가겠죠. 학생부 종합으로는 2.1등급이었고 교과는 2.21등급이었었는데 최저가 완화가 되었기 때문에 2020학년도 입시 결과는 이거보다는 높아질 것이다. 총신대는 교과 우수자가 2.3에 3. 최저가 없으니까 그럴 수도 있죠. 뭐 대안학교 추천 그 출신 그 검정고시 평균이 94.5점 이상이면은 지원을 한다. 그리고 여기가 학생부 종합인데 내신이 3.2등급 이렇다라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서울, 인천, 경기까지만 볼게요. 경기 지역에서는 일단은 가천대가 나오네요. 가천대는 학생부 종합, 그리고 이제 그 바람개비 2 전형이 2021학년도에는 또 이 학생부 전형이라는 이제 서류 전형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부 100전형 이렇게 있을 때 바람개비 1 학생부 종합은 2.9등급, 그리고 바람개비 2는 2.2등급, 교과는 1.8등급, 적성은 뭐 평균이 7컷이 3.3등급이다. 근데 가천대는 작년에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하락할 가능성, 왜냐하면 학생부 반영 수가 증가하였기 때문에. 가천대 유아교육이 원래는 그 7컷이 1.8등급이었지만 그 최저에서 바뀐 건 없었어요. 가천대 경기 지역을 한번 가볼까요? 경기 지역에 일단 나왔었던 애가 가천대. 가천대 학생부 우수자는 아까 1.8에서 2.1로 좀 떨어졌죠. 2.1로 좀 떨어졌다. 그래서 가천대는 요 정도가 나온다. 가천대를 가려고 하면 내가 교과로 가려고 하면은 2020학년도 나왔으니까 이 정도, 2.1등급 정도 나오면은 내가 2.1 맞추고 2합 6 맞추면은 이제 뭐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누가 나오냐? 강남대. 강남대는 이게 이제 교과 면접 전형이 이제 없어졌죠. 그 2019까지만 있었던 전형이고 2020학년도부터는 이게 없어지고, 잠재 역량 우수자 두 개가 나오지. 여튼 평균이 그 최종 평균, 이게 이제 평균, 그러니까 3.9등급. 그러니까 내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할 때 한번 3점대 중후반 정도 나오면 강남대 쓸 수 있겠다. 결국 비교과가 좋아야겠죠. 이 면접 전형은 이쪽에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강남대에서 학교 교과 면접 전형이 없어져요. 그래서 뭐 얘네들은 학생부 전형이 내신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교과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최종 평균 3.6등급이었다. 그리고 서류 면접 전형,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했을 때는 평균 3.9, 작년이랑 거의 비슷하죠. 3.9, 그쵸? 강남대는 여튼 그렇다. 경기대 같은 경우에는 요때가 이제 완전 무너진 해예요. 그 평균이 3.54가 나왔어요. 아, 경기대가 그러니까 최초 평균이 이거고 최종 평균이라서 문 닫는 게 아니라 합격자의 평균이라서 합격한 학생들의 평균이에요. 요 밑에보다 3.54보다 밑에 있는 학생도 있었다. 그럼 이거를 봤을 때 지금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서 6개 있었죠. 그 6개 중에서 뭐 그 다음에 이제 경기 지역에서 그 유아교육을 좋아하는 게 가천대, 경기대 대략 요 정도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까지 나와야 되냐? 그런 건 아니었겠죠. 그래서 2020학년도에는 이 경기대가 쭉 올라갑니다. 평균이 2.39예요. 평균이 2.39로 쭉 올라갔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 3점대가 아니라 2점대 초중반 정도가 나오는 게 맞을 거다. 그래서 일단 얘를 쓰려고 하면은 종합은 2점대 이제 중후반, 그리고 교과는 이제 2점대 초중반 이 정도가 <laughs> 나와야지 쓸 수 있겠다. 경동대는 이 평균 최초 평균 3.75에 이제 이렇게 됐다. 근데 여기가 원래는 면접 전형이었는데 면접이 폐지가 되어서 2020학년도에는 이거보다 입시 결과가 좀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이 폐지됐고 학생부 100으로 선발하니까 아마 그래도 여튼 3라인으로 3후 정도 나오면은 학생부 100이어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경동대입니다. 성결대 같은 경우는 교과에서는 2.4등급. 아, 왜 이렇게 높아? 얘네들은 그 학생부에서 전 과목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뭐 교과별 뭐 4과목인가 5과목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전교과가 아니다. 그래서 뭐 높을 수도 있다. 적성고사고, 그리고 이건 학생부 종합. 학생부 종합은 3점대 중반.
신한대 같은 경우는 일반 전형을 보면은 학생부 우수자 학생부 100일 때는 2.85에 3.19, 면접 봤을 때는 3점대 중반에 4점대 중반까지 내려오는데, 얘네들은 우리가 5개 학기가 있잖아요. 고3 같은 경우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 5개. 그 중에서 잘한 두 학기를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1학년만 잘했다 그러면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이렇게만 반영하기도 하고요. 내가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이렇게가 좋다 그러면 이 두 학기를 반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튼 이 최저 점수 보지 마시고 평균 정도는 맞춰서 <clears throat> 가자. 3점대 중반, 내가 두 학기 내가 뭐 전체적으로 5등급이지만 내가 두 학기 뽑았을 때 3점대 중반 나왔다 그러면 이제 이쪽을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안양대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입시 결과는 안 나왔는데 2019에는 여기가 평균이 2.52, 학생부 100일 때 2.52, 면접 전형일 때 평균 2.96. 얘네들도 2020학년도가 나왔거든요. 일단 신한대 먼저 볼까요? 신한대 일반 전형에 3점대 중반 맞고 학생부 우수자 2점대 중반 이렇게 그렇게 됐었다. 안양대는 교과는 2.6, 요때가 이제 최저 점수까지 까는데 여태까지 평균 2.6, 면접이 2.9, 종합은 3.2, 26, 29, 32, 26, 29, 비슷하네요. 여튼간에 이쪽의 평균 학생부 100일 때는 2.5, 2.6, 이건 2.9, 이 정도가 평균 정도가 나온다. 그럼 내가 이 정도로 한번 맞추겠다. 을지대 같은 경우에는 2019학년도에 교과 성적이 평균이 2.94, 그리고 적성고사는 3.89, 그리고 학생부 종합 여기 근데 요것들이 두 개가 이제 뭔가 좀 그렇던데, 여튼간에 이렇게 되었다. 이게 적성고사고 종합이었다. 2020학년도에 을지대 입시 결과를 보면은 교과 성적 우수자 2.91 등급, 이때는 비슷하네요. 그리고 적성은 뭐 이게 내신 중요한 전형은 아니니까. 그리고 이거 학생부 종합이 아까 뭐 여기 EU 자기추천으로 바뀌었네요. EU 자기추천 전형은 1단계 평균 3.35가 평균, 3.35가 평균, 3.35가 평균. 이것도 비슷비슷하다. 그러니까 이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가 나와야 된다. 2점대 후반 정도가 나오면서 최저 기준 맞춘다. 지금 만만치가 않네요. 다들 뭐 3 안쪽으로 막 들어가야 되네. 그러니까 3 밑으로 갈 수 있는 거는 <clears throat> 일단 중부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학생부 종합인데 자소서가 안 들어간 학생부 종합이거든요. 4점대가 나왔고 학교생활 우수자 학생부에 면접 보는 거는 3.4등급, 이건 3.2등급 이렇게 나왔다. 2020학년도에는 학생부 우수자가 3.1등급이 평균, 그러니까 그리고 최저 점수까지 까주네요. 진로개척자 이게 이제 학생부 종합 같은 느낌인데 이건 3점대 후반, 요거는 3점대 중후반. 그러니까 4 라인으로는 지금 쉽지가 않은 상황이네요. 4등급으로 서울, 인천, 경기를 가겠다. 이거에서 4 이하로 만약에 내가 간다 하면은 뭐 경동대 같은 대학, 그리고 이제 신한대 면접 혹은 신한대 종합, 그리고 중부대의 종합 정도가 일단 4 라인으로 일단은 해볼 만한 대학인 것 같아요. 인천 지역을 가보면은 없나? 그죠? 인하대는 유아교육이 없고 인천대가 없나? 여기까지네요. 그러면 서울 경기에서는 대략 요 정도다. 그래서 4 라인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이 몇 개 없어요. 신한대도 4로 가는 게 아니에요. 4.6까지 찍혀 있지만 결국 평균은 3.6이다. 그리고 이게 두 학기 몰려가는 거라서 뭐 이게 뭐 엄청나게 또 내려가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일단은 그렇고, 그럼 내신 4등급으로 뭐 수도권을 갈 수 있는 건데 전문대를 생각하는 방법도 있죠. 서울 경기 지역에 전문대 하면 또 많은 대학이 나옵니다. 일단은 뭐 유아교육을 갈 때 뭐 전문대까지 고려하면은 수도권에서 끝나는 거고, 4년제만 가겠다 하면은 일단 충남 지역까지 좀 열어야지, 그래야지 조금 대학이 나오지 않을까. 백석대도 만만치가 않네. 순천향대 이것도 만만치. 호서대, 충남 더 열어야겠는데요. 대전 4 이하 학생들이 일단 우송대, 강원, 그럼 만만치가 않네요. 아무튼 그렇다. 오늘은 유아교육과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